마지막으로 터보. 아까 스포츠는 한 대도 없었고, 그쵸? 그리고 N-line 인스퍼레이션, 이렇게 해서 총 세 대가 있습니다. 세 대 비교하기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이천팔백오십이만 원. 와, 확실히 터보니까 비쌉니다. 그럼 이백오십이만 원 감가가 된 거고, 이천팔백오십이만 원, 이천팔백오십이만 원. 얘도 똑같이 이천팔백오십이만 원. 나와라. 이천팔백오십이만 원. 어? 똑같은 것 같은데? 이천, 구만 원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? 어, 없는 것 같고, 우선 신차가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여기서
안녕하세요. 어, 예, 도이치오토월드 주식회사에서 왔는데요.
렌터카,
지난주에 저희 그 일 층에 지구단 그 용도 변경 때문에 동의서 보내드리고
어, 여기에는 나와 있는 게 없는 것 같고, 우선 터보가, 어, 터보는 왜 안 나와 있지? N-line 터보, 아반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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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반떼.
어, 제가 일단 한 부 다시 더 뽑아오긴 했는데,
아, 여기 있다. 인스퍼레이션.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게 컴포트, 컴포트 시트 넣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보면
다시 한 번만
이천팔백육십일만 원인데, 아, 컴포트 들어간 거네. 얘네는 컴포트 들어갔는지 확인해 볼게요. 얘네도.
어, 여기는 안 찍으셔, 안 찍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주소 나와 있는 데 다니는
아, 컴포트랑 썬루프까지 들어간 거네.
여기는 그러면
와, 이제 공동, 공통 선택 품목에는 썬루프가 있고요. 이제 그거 외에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건 컴포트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인스퍼레이션 등급에서. 여기서 보시면 <clears throat>
그거 찍어주시고,
그러면 신차가는 얘가 더 비싼데?
어, 아니요. 위에는, 예, 예.
그쵸? 근데 이제 얘는 더 비싸고, 이거는 이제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우선 얘도 썬루프가 있죠. 그럼 빨간색은 삼천 킬로미터랑 칠천 킬로미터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금액은 똑같고, 그럼 이거는 무조건 삼천 킬로미터짜리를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. 우선은 이제 빨간색이 상관없다 하시면 이제 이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고요.
예, 저하고 인감.
이 빨간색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고, 이제 그게 아니다 하면 요거 쥐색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 여기까지 해서 아반떼 차량을 전국에 있는 차량을 다 비교를 해봤고요. 어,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여덟 시에 뵐게요. 안녕.